보시나요? 와! 잡았습니다. 와, 이런 사이즈는 또 처음 잡아봅니다. 와, 대박. 자, 보셨나요? 이 대맛이 얼마나 크길래 구멍이 어마어마하죠? 보이시죠? 대맛 들어갑니다. <laughs> 행복하지?
해피.
행복해. 완전 진한 믹스커피입니다. 진한 믹스커피. 방금 대맛 잡았습니다. 대맛. 우와, 우와, 보이시나요? 이 꼬챙이로 이 대맛이 있네요. 와, 완전 커. 아, 이 엉덩이가 잘렸네. 이야, 죽이지?
더 잡아.
이런 거 봤어? 어?
더 잡아.
더 잡아?
많이 잡아야지.
보시나요? 와! 나 이런 대맛은 진짜 처음이다. 언니.
빨리 담아. 여기다 물 받아볼까? 아니야, 아니야. 담아, 담아, 담아.
와!
미쳤다.
언니, 이거 내 손바닥보다 커.
이거 어떻게 잡는 거야?
재밌지?
여기야?
잡았습니다. 와, 사이즈가 진짜 장난 아니죠? 와, 지금까지 잡은 거. 와, 저 대맛 이런 사이즈는 또 처음 잡아봅니다. 와, 대박. 돌 두드리기도 안 가져오고 저기 해루질 가면서 대맛이 있다길래 한번 그래도 가져가 보자 해가지고 이거를 꼬챙이를 그냥 들고 온 거거든요. 이렇게 이제 지나가면서 저쪽에 원래 가야 되는데, 자, 보셨나요? 아, 또 잡았습니다.
보이시나요? 장난 아닙니다, 진짜. 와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잡힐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 드릴게요. 놓쳤어요. 아, 이 바다에 저 혼자 있습니다. 대맛잡이. 너무 좋아요. 콧물은 나지만. 그렇죠. 어디 갔어요? 아, 구멍 맞는데 또 놓쳤습니다. 이렇게 놓치는 게 진짜 많거든요. 아직 그만한 실력이 못 돼서 그런 거죠. 여기 있다. 보실게요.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 보셔야 되는데 잡았죠. 카메라가 잡았습니다. 구멍이 여기 대맛이 얼마나 크길래 구멍이 어마어마하죠. 보이시죠? 구멍이 어마어마한 거. 와, 와, 진짜 사이즈 대박 아니죠? 와, 여기 구멍에서 나왔습니다. 구멍 장난 아니죠? 나 무슨 나오지 말고. 금방 또 잡았잖아. 어! 근데 다시 이거 좀 촬영해줘. 놓쳤어, 놓쳤어. 아, 놓쳤어, 놓쳤어. 아니야, 아니야.
찾아야 됩니다. 찾아야 됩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얘 갔어, 갔어.
아,
아, 나 언니 촬영해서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안 해, 안 해.
와.
그래도 씻어 먹어야지.
응.
아니, 안 뚫려. 아니, 안 돼. 어? 안 돼, 안 돼. 도망갔어. <gasps> 얘들 엄청 빠르거든, 언니.
오.
안 돼, 안 돼. 놓쳤어. 어? 언니 구멍 딱 열리는 거 봤지?
응. 확 쑤셨네. 확. 놓쳤어. 나이스! 미쳤다!
자, 오늘 조가물입니다. 대박이죠? 와. 후후. 다시 씻어서. 저희 이제 해루질 다녀와서 어제 잡은 바지락 칼국수 해 먹을 겁니다.
겁나 힘들었습니다.
겁나 재밌었습니다. NG 다시 해. 겁나 재밌었다고.
예, 재밌었습니다.
<laughs>
이 소감 제말 궁금합니다.
아, 바지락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 우리 많이 넣어서 먹자.
응. 그거 미리 넣어야지, 이게.
네, 넣어.
MSG.
MSG 넣고. <laughs> 저희 칼국수 면 사려니까 막 6, 7개 있어가지고 요거 샀어요. 그냥 라면 칼국수.
배고플 때는 뭐든 맛있습니다.
바지락이 한가득. 이거는 어제 아침에 조업한 거 해감해서
아주 노가다를 시켜서 살 수가 없습니다.
노가다 아닙니다. 행복합니다.
고추 하나 더 넣어야겠는데? 고추가
그쵸?
오늘 오전에 그 대맛 하고 잠깐 쉬고 있어요. 이제 저녁까지 하고 가려고. 근데 여기 해가 넘어가는데 <laughs> 너무 이뻐가지고 잠깐 나왔습니다. 어머, 가셨습니다. 어머, 진짜 가셨다. 대맛 이제 손질했거든요. 손질해가지고 버터구이 해 먹을게요. 이렇게 옛날 통닭이랑 언니 와서 저랑 같이 버터구이 해 먹겠습니다. 대맛 들어갑니다. 버터가 조금 모자랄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겠지? 장난 아니지? 내가 본 대맛 중에 최고야. 어머, 진짜 예쁘게 나온다. <laughs> 진짜인 줄 알아. <laughs> 어? 하얗게 만들어줄게, 언니. 핏기도 없이. <laughs> 맛있겠다. 와, 이제 꺼도 되겠다. 그지? 야, 결국 같이 나간다. 나 혼자 아니다. 어예, 춤 한번 추고 엉덩이 춤 한번 춰야지. 행복하지? 언니 행복하지?
해피.
행복해. 가자, 가자, 가자. 고고.